모두 안녕. 오늘은 우리의 세 가지 요리 세트가 있어요. 일 달러, 십 달러와 백 달러. 각각 세트로 핫도그를 요리할 거예요. 일 달러 세트로 핫도그를 만들어봐요. 가위로 소시지 윗부분을 조금 잘라요. 포장을 제거하고 꼬치에 꽂아요. 반죽으로 계란 한 개를 유리잔에 넣고 우유와 물 약간, 반죽이 부풀도록 베이킹 파우더를 첨가해요. 그리고 밀가루를 넣어요. 섞어주세요. 소금과 설탕을 잊을 뻔했네요. 그리고 식용유 약간. 이런 핫도그 기계로 요리할 거예요. 대략적으로 말하자면 이것은 소시지 패널만 있는 와플 기계예요. 반죽을 섹션 중 하나에 붓고 소시지를 넣고 반죽을 위에 더 부어주세요. 뚜껑을 닫아주세요. 오 분 후에 우리는 단돈 일 달러의 핫도그가 완성돼요. 먹어봐요. 네, 꽤 맛있네요. 다음 십 달러로 핫도그를 만들어 볼게요. 값비싼 소시지를 소시지에 꽂아요. 중간을 잘라주세요. 윗부분은 필요하지 않아요. 이제 모짜렐라 치즈 한 덩어리를 잘라서 꼬치에 꽂아주세요. 베이컨으로 치즈와 소시지를 말아주세요. 반죽에는 이미 더 비싼 옥수수 가루, 소금, 설탕, 베이킹 파우더, 우유, 계란 하나를 사용해요. 부드러워질 때까지 반죽을 섞어주세요. 케첩맛 옥수수 스틱을 뜯어서 접시에 부어주세요. 손으로 부셔주세요. 파프리카를 많이 넣고 섞어주세요. 빵가루가 완성됐어요. 먼저 내용물을 반죽에 굴려주세요. 그런 다음 빵가루로 옮겨서 모든 면에 묻혀주세요. 식용유 한 병을 열고 냄비에 부어주세요.
뜨거워지면 핫도그를 튀겨주세요. 말 그대로 이 분이면 완성돼요. 꺼내주세요. 십 달러로 핫도그를 만들었네요. 먹어봐요. 예, 바삭한 빵가루 덕에 훨씬 더 맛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핫도그는 치즈가 늘어져요. 백 달러로 왕실 핫도그를 만들 시간이에요. 그리고 이번에는 소시지를 직접 만들 거예요. 이를 위해 이런 콜라겐 껍질을 뜯어서 원하는 길이로 늘린 다음에 잘라주세요. 물에 담가두세요. 자이언트 타이거 새우를 손질해봐요. 머리를 떼내고 가위로 등 전체를 따라 껍데기를 잘라요. 껍데기를 제거하고 식도도 제거해주세요. 나머지 새우들도 똑같이 해주세요. 그 다음 새우를 썰어주세요. 새우 조각을 꽤 큼지막하게 썰어 나중에 씹는 맛을 느끼게 할 거예요. 연어 한 조각을 가져와서 뼈를 발라내요. 반대쪽으로 뒤집어 손으로 껍질을 제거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연어를 큐빅으로 썰어주세요. 체다 치즈를 뜯어서 먼저 스트립으로 자른 다음 큐빅으로 썰어주세요. 그 다음엔 채소, 시금치는 여기에 정말 잘 어울려요. 잘게 썰어주고 이 모든 재료들을 그릇에 부어요. 육즙을 위해 후추, 소금, 유지크림을 넣어줘요. 잘 섞어주기만 하면 돼요. 짤주머니로 옮겨주세요. 자, 다 됐네요. 콜라겐 껍질은 이미 흠뻑 젖어 있는데 제 생각에는 너무 얇아요. 그래서 천연 껍질을 사용할 거예요. 짤주머니 끝을 자르고 껍질을 껴서 다진 고기를 짜주세요. 양쪽을 실로 묶어요. 가운데를 비틀어서 요리할 거예요. 미리 얼음물을 준비하고 십 분 정도 끓인 후 얼음물로 옮겨서 즉시 조리가 중단되도록 해줘요. 물에서 꺼내서 잘라주세요. 소시지가 만들어졌네요. 튀김옷을 준비해봐요. 옥수수와 밀가루, 베이킹 파우더, 견과류 부스러기, 소금 및 설탕을 사용할 거예요. 계란 한 개를 깨서 우유를 넣어주세요. 부드러워질 때까지 섞어주세요. 편의를 위해 반죽을 높은 용기에 부어줘요. 이 일본 판코 빵 부스러기를 빵가루로 쓸 거예요. 딱 좋은 접시네요. 튀길 준비를 미리 해요. 프라이팬에 기름을 채우고 가열해줘요. 소시지에 꼬치를 꽂아요. 체다 치즈를 까서 소시지에 말아주세요. 이걸 반죽에 담그고 빵 부스러기로 옮겨요. 굴려서 모든 면에 묻혀주고 튀겨주기만 하면 돼요. 기름에 잘 튀겨준 후 꺼내서 케첩을 뿌려주고 겨자도 뿌려주세요. 끝났어요. 백 달러로 마침내 왕실 핫도그가 만들어졌어요. 먹어봅시다. 모두 안녕. 제가 어떤 바를 거대하게 만들길 원하냐고 거대 bounty 영상에서 물었었죠. 대부분은 트윅스를 선택했어요. 자, 가장 거대한 트윅스를 만들어보죠. 먼저 안에 무엇이 들어가 있는지 살펴보죠. 봉지를 까서 썰어보면 쿠키를 볼 수 있고 다음은 캐러멜, 겉은 밀크 초콜릿이네요. 이제 장을 보러 가보죠. 가장 중요한 것은 연유예요. 엄청나게 많은 양의 연유가 필요해요. 이백십오 개의 캔이요. 또한 설탕가루도 많이 필요해요. 여섯 상자. 밀가루는 오십오 킬로그램, 마가린 세 상자, 계란 열두 팩, 각 팩에는 이십 개의 계란이 들어가 있어요. 물론 밀크 초콜릿. 끝! 완전히 채워진 카트 두 개를 끌고 계산대로 이동해요. 총 구매 금액은 오백칠십사 달러였어요. 적지 않은 지출이네요. 먼저 트윅스에 들어갈 쿠키를 만들 거예요. 마가린 십육 팩과 큰 냄비를 준비해요. 마가린을 까서 냄비에 넣어요.
마가린으로 냄비를 꽉 채웠네요. 렌지 위에 놓고 마가린이 모두 녹아 액체가 될 때까지 가열해주세요. 많은 양의 반죽을 만들기 위해 이 거대한 양동이를 사용할 거예요. 밀가루 삼십 킬로그램이 필요해요. 가위로 포장을 열고 밀가루를 모두 부어주세요. 녹인 마가린을 렌지에서 꺼내 부어주세요. 설탕가루 상자를 가져와요. 상자를 까서 한 상자하고 반 상자 더 파우더를 대야에 넣어요. 또 첨가해야 할 남은 것은 계란 백이십 개예요. 계란 여섯 팩을 넣으면 되네요. 모두 잘 섞기 위해 이 건설용 믹서를 사용할 거예요. 반죽이 매우 단단해서 믹서를 손으로 쥐기엔 매우 피곤해요. 그럼에도 해냈어요. 이 철제 틀에서 트윅스 스틱을 만들 거예요. 먼저 안에 기름을 좀 부어주세요. 잘 펴바르고 양피지를 덮어요.
Cutting the power lines, we're done talking about it. A spark turns into fire, and we're not sorry about it. If you're not sleeping tight, you know we're onto something.
됐어요.
You hear the streets are crying.
틀을 바닥으로 내려요. 손으로 반죽을 틀에 직접 옮겨주세요. 잘 펴주세요. 이미 하나의 틀을 완성했고 이제 두 번째에도 동일한 작업을 반복해주세요. 끝! 거대한 오븐에 반죽이 든 틀을 넣어요.
문을 닫아요. 점화해요. 쿠키는 백구십 도에서 밤새 구워질 거예요. 밤에 버너 쪽 부분에 쿠키가 더 빨리 익기 때문에 위치를 바꿔줬죠. 아침에 모든 것이 준비된 것만 같았어요. 위에 합판 한 장을 놓고 뒤집었죠. 그런데 최악의 일이 일어났어요. 쿠키가 하룻밤 사이에 다 구워지지 않았더라고요. 물론 우리는 화가 났지만 모든 과정을 다시 했어요. 이번에는 쿠키를 이십사 시간 구웠어요. 물론 굽는 시간이 너무 길어서 윗부분이 다 타버렸네요. 하지만 이건 끔찍하진 않죠. 칼로 상단의 탄층을 제거했죠. 끝! 쿠키가 깔끔해졌어요. 상단에 열린 부분이 트윅스의 하단이 될 거예요. 우리가 산 초콜릿의 약간을 가져와요. 두 개의 그릇을 놓고 테이블 위에 있는 초콜릿을 부수고 깐 다음 그릇에 부어요. 그릇이 가득 채워질 때까지 반복해주세요. 모두 중탕식으로 녹여요. 초콜릿이 녹기 시작하고 부피가 줄어들자 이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초콜릿을 더 많이 가져와서 더 큰 그릇에 채워요. 그리고 또 중탕식으로 녹여요. 쿠키를 스튜디오로 가져와요. 먼저 중탕한 초콜릿은 이미 녹았네요. 쿠키 위에 그릇 두 개를 부어주세요. 초콜릿을 잘 펴줘요. 두 번째 틀에도 초콜릿 한 그릇을 부어주세요. 잘 펴주세요. 오랜 시간이 흐른 뒤 드디어 초콜릿이 굳었네요. 그 위에 합판 한 장을 놓고 트윅스 쿠키를 뒤집어주세요. 붙어있는 양피지를 제거해요. 이번에는 쿠키가 정말 잘 구워졌네요. 아빠는 틀의 안쪽 모서리를 퍼티로 덮어서 더 둥글게 만드셨어요. 그런 다음 구석구석 양피지로 덮었죠. 틀을 스튜디오로 가져와서 다음 단계인 트윅스의 캐러멜 만들기가 시작돼요. 캐러멜에는 설탕가루와 어마어마한 양의 연유가 필요해요. 포장을 까고 캔 다섯 개를 꺼내서 따주세요. 한 번에 두 개의 프라이팬으로 만들 거예요. 그래서 캔 열 개를 따요. 연유를 프라이팬에 부어요. 슈가 파우더 한 국자를 넣고 중불에서 갈색 캐러멜로 변할 때까지 끓여주세요. 틀에 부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어마어마하게 여러 번 반복해야 돼요. 캐러멜을 만드는 사이 연유는 아주 천천히 줄어들었죠. 끝내 캐러멜을 아홉 시간 동안 만들었어요. 틀의 삼분의 일을 캐러멜로 채워요. 이 정도면 충분해요. 수평을 맞춰요. 캐러멜을 밤새 냉동실에 냅두고 이제 꺼내서 틀에서 꺼내 쿠키 위에 올려요. 캐러멜에 붙어있는 양피지를 제거해주세요. 이제 구입한 초콜릿을 모두 가져와요. 이전 영상에 썼던 다크 초콜릿도 발견했어요. 테이블 위에 거대한 냄비를 놓고 모든 초콜릿을 바로 그 안에 넣어요. 끝! 이제 작은 그릇 세 개에 초콜릿 큐브를 채워주세요. 그리고 중탕식으로 녹여요. 끝! 초콜릿이 녹아 액체가 되었어요. 바 상단에 부어요. 초콜릿층이 균일해지도록 주걱으로 골고루 펴주세요. 녹인 초콜릿을 모두 부어주세요.
그릇에 초콜릿을 다시 채워주세요. 녹인 초콜릿으로 울퉁불퉁한 곳을 메워주세요. 마지막으로 녹인 초콜릿엔 식용유를 첨가하고 잘 섞어주세요. 식용유는 바가 아주 아름답고 윤기나게 보이게 해줘요. 부어주세요. 주걱으로 퍼트려주고 숟가락을 사용해서 상단에 특징적인 모양을 만들어요. 또한 두 번째 트윅스에도 부어주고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초콜릿이 굳으면 거대한 트윅스바가 완성! 무게는 이백이십 킬로그램, 만드는데 오 일이 걸렸어요. 그리고 열량은 백칠만 팔천 칼로리인데 이는 어마어마한 수치예요. 자, 잘라보죠.